자, 23번에
학습과 수면의 관계.
내용 요약 1번.
동안에 벼락치기는 좋은 공부 방법이 아니다. 분산 학습이 더
내용 요약
효율적이다. 함으로써 그날 배운 학습의 분산 효과가 이루어지게 한다.
2번.
즉 수면 중에 배운 것들을 점진적으로 우리 기억의 더 효율적인 구획으로 이동시키는 특별한 알고리즘이 작동된다.
벼락치기는 안 좋다 그런 얘기지, 그치?
네.
그치? 왜냐면 우리가 뭔가 경험하거나 외운 것들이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정리가 되는 거거든. 사실은. 그러니까 잠자는 <laughs> 기간이 너무 짧으면 또 반복해서 잠을 잘 때마다 계속 배웠던 것들이 이렇게 우리 기억 속에 저장이 되는 거라, 반복적으로 공부하고 그것을 잠을 자는 동안에 이렇게 저장하는 단계를 안 거치면 기억 속에 오래 안 남아 있는 거지.
음,
이해되지요?
네.
자, 어휘를 보니까 at regular interval,
간격으로
간격으로, rather than,
운전하기 벼락치기
cram, be better off,
더 좋다.
spread out,
분산시키다.
consolidate,
통합 정리하다.
con이 together 그런 뜻이 있습니다.
네.
Neuroscience, discover, garbage collection, waste products,
신경과학. 발 쓰레기 처리. 생산물.
에?
수 없는.
Waste는 쓰레기야, 쓰레기. 쓰레기 생산물이라는 말이 이제 필요 없는 생산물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 거지. 자, accumulate, awake,
축적하다. 깨다.
quite, quite the contrary,
완전히 반대.
remain,
남아있다.
replay,
재현하다.
Re가 여기서 again 그런 뜻이 있는 거지, 그쵸?
네.
Previous, transfer into the
이전에. 우리의 힘을 이동시키다.
efficient
효율적인.
compartment,
구획.
adequate,
적절한.
method, 방법, 방식, stimulate, engagement,
방법. 자극하다. 참여.
Alert, side effect,
깨어있는. 부작용.
Medication.
명사.
오케이. 자, 문법은 뭐 맨날 나왔던 거 똑같은 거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거예요. 뭐, 명사 나오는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연결사 that. 이거는 모든 구문에서 거의 한 번씩은 등장한다 그랬지, 그치? We have already seen that. 우리가 현재 완료가 나왔으니까 옛날부터 지금까지 이미 that 이하의 내용을 봐왔다. 됐지요?
음,
2번 연결사 what. 불완전한 문장을 이어주고 선행사가 없으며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우리의 뇌는 통합시킵니다. 무엇을? 그것이 뇌가 낮 동안에 has learned 쭉 배웠던 것을 우리의 뇌가 통합을 시킨다. 언제? 잠잘 때 그런 얘기야. 그 다음 3번 문장에 보니까 대삼각형 치고 그 이후의 내용을 먼저 보면 뇌가 축적시킨다 그랬는데 뭐를 축적시킨다가 안 나왔지, 그치?
음, 네,
그래서 선행사는 쓰레기, 쓸모없는 생산물의 그 쓰레기 수거, 뇌가 축적시키는 그런 것들, 쓰레기 생산물의 쓸모없는 생산물의 쓰레기 수거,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음,
네 번째 문법 조심해야 될 거는 우리의 뇌는 활동적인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이건데 이거 is remained 이렇게 수동태를 쓰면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기가 어려운 단어다 이거야. 수동태 조심하고 여기서 지금 우리의 뇌가 활동적인 상태로 있다라는 말은 잠을 잘 때 우리 뇌가 쉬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야. 우리 몸은 자고 우리 뇌 속의 의식 부분은 그 활동을 안 하는데 다른 부분들은 다 뇌에서 활동을 하거든.
음,
뇌가 활동을 할 때 이제 낮 동안에 배웠던 것을 축적시키는, 암기시키는 그런 활동을 하는 거지.
네,
5번에 보니까 관계대명사 주격으로서의 that도 나오고 관계대명사 목적격도 생략돼 있고 그런데 병렬도 들어있고 되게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되면 이렇게 여러 가지 문법이 동시에 들어가는 것들이 많이 나오는 거죠.
네,
자, it runs a specific algorithm. 그것이 특별한 알고리즘을 작동시킵니다. 특별한 알고리즘을 작동시킵니다. 어떤 알고리즘이냐면 거기 that 이후에 주어 안 나왔지?
음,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주격이지, 그렇죠? 중요한 일들을 재현시키는 알고리즘.
근데 중요한 사건이 또 어떤 사건이냐면 그 뇌가 기록했던, 그럼 여기에 그것이 기록했다 그랬는데 뭐를 기록했다가 안 나온 거지.
네.
그래서 it 앞에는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된 거야. 그러면 뇌가 기록했던 중요한 사건들을 재현하는. 근데 언제 기록했냐면 during the previous day, 그 전날 낮에, 그 전날 낮 동안에 뇌가 기록했던 중요한 사건들을 재현시켜 주는, 게다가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그것들을, 여기 중요한 사건들입니다. them은 그 사건들을 더 효율적인 구획으로 이동시켜 주는 transfer, 그런 특별한 알고리즘을 작동시킨다 이거, 수면 중에. 그래서 거기 that부터 제일 끝에 compartment까지 다 묶어줘야 되고요. 그 사이에 있는 and 앞에 replace와 transfers가 specific 알고리즘을 꾸며주는 병렬 관계로 쓰이면서 선행사인 a specific 알고리즘을 꾸며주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본문 들어가 봅시다. 23번에 We have already seen that, 아까 얘기했습니다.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연결사 that이라고 그랬어요. 접속사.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게 뭐냐면 배움, 학습이라고 하는 것이 is much more efficient, 훨씬 더 효율적이다. 언제 더 효율적이냐? 여기 이제 when 다음에 done이 나왔지? When it is done 이게 빠진 거지. When it is done. 그 학습이 규칙적 간격으로 이루어질 때 더 효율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미 우리는 보아왔어요. Rather than 뭐뭐 하기보다는 이런 말이지. 자, cramming은 벼락치기 하다 그런 말인데 전체 학습을 into one day, 하루 안에 밀어넣는 거지. 벼락치기 시키는 거지. 그거보다는 we are better off spreading out the learning. 그 학습을, 배움을 분산시키는 것이 더 낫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왜 그러냐 이거지. 왜 그러냐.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떤 이유인데? Every night, 매일 밤에 our brain, 우리의 뇌가 consolidate, 통합을 시키기 때문에. 매일 밤에 우리의 뇌가 통합시킨다고? 뭐를 통합시켜? What it has learned during the day. 낮 동안에 뇌가 배운 것을 밤에 통합시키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근데 낮 동안에 너무나 많은 것들을 우리가 외워놓으면 통합시키는데 뇌가 힘들지, 어렵지.
음,
그러니까 쉽게 쉽게 통합을 시킬 수 있게 하려면 내용을 조금 조금씩 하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갖고 영어를 5시간 하고 자는 것보다도 뭐 한 1시간, 2시간, 2시간 이렇게 다른 과목들을 하면 그 영역별로 얘가 통합을 시키거든.
음,
그게 더 효율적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This is one of the most important neuroscience discoveries of the last 30 years. 이것이 지난 30년 가장 중요한 신경과학 발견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됐지요?
음,
자, one of the 항상 복수 나온다 그랬어요. one of the는 복수. 그래서 이 one of the라는 복수가 바로 discoveries가 되는 거지. 가장 중요한 신경과학 분야의 발견들 가운데 하나다. 그 다음에 지난 30년에 Sleep is not just a period of inactivity or a garbage collection of the waste products that the brain accumulated. 자, 수면이라고 하는 것이 단지 활동하지 않는 기간이 아니에요. 또는 수면이라고 하는 것은 쓰레기 수거가 아니에요. 무엇에? 쓸모없는 생산물의 쓰레기 수거. 이게 수면이 아니라 이거지. 쓸모없는 생산물, 어떤 생산물? 뇌가 축적한 거야. 뭐 하는 동안에? While we were awake. 우리가 깨어있는 동안에, 우리가 깨어있을 때 뇌가 축적시켰던 쓸모없는 생산물의 쓰레기 수거, 그리고 활동하지 않는 시간, 수면은 그런 게 아니라 이거지.
음,
While we sleep, 우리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우리의 뇌는 remains, 이거 아까 수동태 조심하라 그래서 우리의 뇌는 여전히 활동적인 상태로 남아있다 이거지. 자, it, 그것은 뇌가 특별한 알고리즘을 구동시키는데 어떤 알고리즘이냐? 중요한 사건들을 재현시켜요. 어떤 사건? 뇌가 기록했던, 언제? 그 전날 낮 동안에, 그 전날 낮 동안에 뇌가 기록했던 중요한 사건들을 재현시키면서 점차적으로 이동을 시켜. 뭐를? 그 사건들을 어디로? 더 효율적인 우리 기억의 어떤 구역으로 이동을 시키는 그런 특별한 알고리즘을 운영합니다. 작동시킵니다.
뭔 얘기인지 이해되지요?
음,
잠 안 자면 큰일 납니다. 인간은 잠을 자게끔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알겠지요?
음,
그런데 이 현대 사회가 뭔가 문제가 있어. 어?
음,
잘 거 다 자고는 경쟁에서 이기기가 사실 너무 어려워요. 선생님이 고등학교 때 들었던 얘기는 삼당사락 이런 표현을 좀 들은 적이 있어요.
음,
3시간 자면 당선되고 4시간 되면 떨어진다. 그러니까 서울대생들은 3시간, 4시간밖에 안 잔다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들 몇 번 시도해봤는데 나는 4시간 정도 자고 그 다음날 못 버텨요.
음,
그 심지어는 내가 잠드는 시간을 나는 알아.
음, 음,
아니 11시 40분까지도 멀쩡했거든?
음.
눈 떠보면 자고 있어. 그 다음날 아침에. 방바닥에서.
어,
그래서 막 콤파스도 갖다 놓고 여기 찍느라고. 어?
그래요?
어. 깨려고.
음,
몇 번 찌르긴 했어. 뒤지기 아프 근데. 또 겨울에 찬물을 이렇게 떠다 놓고 발바닥 담그고. 아, 여러 가지 시도했는데 나도 몰라. 그 잠드는 순간은.
어,
근데 그게 내 한계더라고. 여러 번 시도했는데 그게 안 돼. <clears throat> 나는 느꼈지. <clears throat> 아, 서울대는 못 가는구나. 일단은 그렇게 잠을 안 자고 공부를 해도 내가 버텨야 되는데, 내가 버티겠다는 의지는 있는데 내 몸이 나를 나도 모르게 그냥 방바닥에 눕히더라 이거지.
음, 어,
내가 책상에 앉아 있다가 의자 그 책상에 앉아 있다가 잠을 자려고 내 잠자리에 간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음,
여러 번. 아, 그래서 그냥 아예 12시에는 잠드는 걸로. 근데 어차피 뭐 6시나 6시 반은 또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뒤지게 많이 자는 것도 아닌데
음,
요새 아이들이 10시, 11시면 잔다. 상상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학교는 또 일찍 일어나서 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음,
피곤한 거야.
음.
나는 학교에서 쓸데없는 과목들 좀 많이 없앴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합니다.
제발,
어. 수학도 내가 볼 때는 지금 너무 깊이 배워.
너무 예뻐요.
어. 학자들이 뭐 공부하는 것 같이 나는 뭐 문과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다른 과목들도 마찬가지야. 무슨 역사도 너무 방대하고 사회과학도 너무나 방대하고 기본적인 개념만 좀 알고 넘어갈 수 있게 해주고 성숙하고 건전한 시민이 되게 할 정도면 되겠는데, 야, 이건 진짜 무슨 뭐 그러니까 질리는 거지. 그러니까 그쪽 분야에 관심이 있고 그게 필요로 느껴지는 사람에게는 그렇게 깊이 있게 공부를 하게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기본적인 그 어떤 지적 역량을 유지하면서 하고 싶은 걸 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내가 볼 때 우리나라는 좀 몰라, 다른 나라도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 이거 뭐 거의 고문이나 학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음,
근데 이게 성적의 차이에 의해서 또 대학 입시가 갈라지니까 아이들을 무한 질주하게 만드는 거거든. 끊임없이 경쟁하게 만들고. 아, 조금 더 다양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조금 더 다양했으면 좋겠다. 획기적인 게 좀 필요한데, 아, 우리 윤짱돌이 있는 현재는 뭐 상상, 기대하는 게 아예 불가능하고.